실내 잠깐 들어가서 보면은 이렇게 센터 콘솔은 카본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스와로브스키 기어봉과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시 인테리어 트림을 적용을 했습니다. 이거 시동 소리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시동은 이렇게 해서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발행 정보, 등록되지 않은 단말기입니다.
850i.
등록 후 사용하십시오.
이렇게 깜빡이는 거 여러분 뭔지 아시죠? 운전자가 주행을 할 때 눈에 깜빡이라든지 시선을 감지해서 졸음운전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미연에 막아주는 시스템입니다. 이렇게 8이라는 로고와 함께 스와로브스키 크리스탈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고객님 같은 경우는 제가 미리 이렇게 차량 키는 준비를 해드렸어요. 하나는 블랙 양가죽으로 되어 있는 골드 키걸이를 준비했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렇게 저희 BMW 블루 보테가형 키 케이스 준비해 드렸습니다. 원래는 제가 안 끼워 드리는데 조금 사정이 있어서 제가 미리 다 준비해 드렸습니다. <laughs> 자, 시동 한번 끄고 이제 내려보도록 할게요. 차량 전체적인 외관을 보시게 되면은 그랑쿱 자체, 850 자체가 이제 쿠페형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고객님들이 쿠페와 세단 물론 아시겠지만 제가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트렁크 부분이 연결이 되어 있는, 그 다음에 일반적인 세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독립적으로 아예 트렁크가 딱 나눠져 있죠. 근데 얘 지금 소개드린 차량 같은 경우는 그랑쿱 모델이기 때문에 쿠페형 같은 경우는 이 트렁크가 열릴 때 뒷유리까지 같이 한 번에 이렇게 열립니다. 근데 얘는 그랑쿱 모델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세단의 장점을 모아서 만든 모델이고요.